농부에서 매니아로 돌아온 다마마입니다. 다육이에 대하여 좋은 정보 드리는 다마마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요새 농사를 짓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농장 한켠에다가 여러분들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아이들을 여러분들처럼 이렇게 놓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도 보고 있는데, 이렇게 하고선 지금 어, 봄에 이렇게 꾸며놓고 여름을 지났어요. 여름을 지나다 보니까 이 중에서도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잘못된 아이들, 그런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하나 보면서 이거는 왜 그렇게 된 건지, 또 요런 어떤 거는 어떤 식으로 키워야 되는지, 요런 아이들 좀 설명 좀 해드려 볼게요. 아우, 이거 둥근이 비치 후리대죠. 둥근이 비치 후리대는 요 아이는 지난번에도 제가 보여드렸었는데, 아, 벌써 오래된 아이와 좀 덜 오래된 아이가 확연하게 차이가 들죠. 이 아이도 한 이, 삼 년 후면은 이 아이처럼 이렇게 변해가는 모습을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가정에서 혹시 둥근잎 비치 후리대를 키우신다면은요, 가능하면 해가 아주 강한 곳에 놓고 키우셔야지 빨리 이렇게 얼굴이 작고 어, 끝이 분홍색으로 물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답니다. 아우, 뒤에 이렇게 은월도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은요, 전에 요것도 많이, 어, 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그 그냥 딴 풀들도 와요. 그죠? 여러분들 가정에서도 이런가요? 그 보시면은 전에 굉장히 오래된 아이인데 이게 스피나라는 아이예요. 스피나. 제 기억엔 그래요. 근데 지금 요 아이가 굉장히 그때 힘이 없었어요. 얼굴이 굉장히 작아져 있어 갖고 제가 우리 농장, 여기는 환경이 이래서 저희 농장흙으로 바꿔서 분갈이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었는데 보이시죠? 엄청나게 지금 풍성해졌습니다. 얼굴들이 다 살아났어요. 그래서 그 환경에 따라서 어떤 흙을 쓰느냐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를 그냥 이렇게 보여주는 그 예가 되겠습니다. 그 옆에 있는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그 전에 지금 이 화분에다가 제가 심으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죠. 어머, 이렇게 큰 화분에다가 조그만 걸 심으면 어떻게 하냐고. 그래서 내가 지나고 나서 보면은 이 아이가 지금 여기를 꽉 채울 거라고. 근데 제 말대로 지금 다 꽉 채웠습니다. 여기 철화 있고요. 대신에 그때처럼 핑크색 물은 안 들었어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자랄 때는요, 자라면서 성장하기 때문에 물은 좀 빠지면서 이렇게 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성장시키고 싶으면 물든 모습은 조금은 이제 포기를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도 전해드리고요.
요거는 지금 보시면, 어, 화이트 웰이라는 아이 군생인데요. 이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있던 아이인데 물을 줘서 지금 좀 물이 빠져 있는 상태고요. 끝이 이렇게 상해 있죠. 그래서 아이들마다 어떤 아이들은 상관이 없는데 어떤 아이들은 아주 더 햇빛에 약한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는, 어, 화이트 웰, 이 아이는 햇빛에 약하기 때문에 잎장이 이렇게 지금 타들어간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 요거 금방 회복됩니다. 왜냐하면 가운데가 생장점이 타들어갔으면 그거는 문제가 되지만 끝에 잎장이 이럴 때는요, 요거는 이제 자라면서 하엽이 되고 새 가운데에서 새로운 잎장이 나오면서 이제 그 금방 회복이 되기 때문에 별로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된답니다. 아, 근데 제가 지금 요거를 치울까 말까 하고 지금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요게 뭐냐면 랄라 군생을 그 전에 심어놨던 거예요. 근데 보니까 요렇게 지금 무너지고 있죠. 이거는 이제 깍지가 아니라 균에 의한 거예요. 무름에 의한 거예요. 그러니까 약을 줬어도 더 또 그렇게 약에 취약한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무름이 왔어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이 이런 경우 여러분들도 겪으셨을 텐데요. 여러분들 그러면 이 아이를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요? 지금 저 지금 요거 두 개는 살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잘라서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잘라서 어, 이렇게 말려놨다가 그리고선 다시 이제 꽂으시면 된다고 이렇게 알려드렸, 그대로 하시면 된답니다. 다른 아이들 다 잘 자라고 있어요. 지금 아우 이건요, 그 아프리카 식물이에요. 아프리카 식물인데 여름 동안은 너무 예쁘죠. 이거 필분인데 여름 동안은요 그냥 아무것도 없이 요 밑에 이렇게 돌덩이 같은 아이만 이렇게 있다가 다 다시 살아났습니다. 여름에 이 아프리카 식물이 휴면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지금 예쁘게 잘 보고 있고요. 아우, 지금 하엽 정리를 해야 되는데 못한 상태에서 여러분들 보여드려서 정말 씁쓸합니다. 또 이 위에 보시면 저의 자랑이죠. 흑법사 철화입니다. 흑법사 철화가 아, 요 아이가 지금 거의 한 팔 년 정도 됐어요. 저와 함께 한 아이인데 지금 여러 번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처음부터, 처음보다 상당히 많이 커 있어요. 그죠? 상당히 많이 커 있는 상태이고 얼굴 하나하나가 다 흑법사 얼굴로 바뀌어 있는 그런 형태예요. 근데 지금 약간 요 밑에는 잠에서 덜 깨어났는데 그, 요 아이도 다 이제 깨어난답니다. 다 깨어나고, 깨어날 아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어, 우리 매직젠골드, 레티지아 이런 아이들이요.
그냥 웃자람의 그냥 대표잖아요. 웃자라는 대표잖아요. 근데 보시니까 어때요? 제가 전에 어, 이렇게 해서 흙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아이 웃자라지 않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어, 상당히 상당히 작은 화분에다가 타이트하게 심어 주셔야지만이 웃자라지 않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제가 흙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큰 화분에서도 웃자라지 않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했어요. 지금 일 년이 넘었는데도 그냥 그 상태 그대로 있죠. 이제 물은 들었다가 또 지금 물을 줬기 때문에 물이 좀 빠져 있는 상태고요. 그냥 삐죽하게, 여러분들 아주 레티치아 키우실 때 아주 고민인 게 그거잖아요. 그냥 하늘 높은지 모르고 그냥 계속 위로 올라가는 거. 근데 그런 현상 없이 아주 잔잔하게 잘 크고 있답니다. 아, 여기서 또 하나, 옆에 이 백봉이요. 백봉은 그만 얼굴이 작아져야 되는데 지금 얼굴이 너무 작아져서 제가 백봉인지 뭔지 모를 정도로 됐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제가 이 백봉을 이렇게, 어, 분갈이하는 영상은 못 보여드리지만 다음에 요 분갈이하는 영상을 여러분과 함께 할 거예요. 왜 이렇게 됐는지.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아까 좀 전에 보여드렸던 백봉철화가 아주 작았던 아이가 흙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얼굴이 굉장히 많이 커졌어요. 그래서 흙을, 어, 달구는 흙이 아닌 키우는 흙으로 바꿔서 여기 목대 아주 오래된 아주 오래된 고목 같은 이 목대에서 얼굴이 커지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는 장면을 이제 분갈이하는 모습 추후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지금은요, 이제 어, 날씨가 지역에 따라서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곳도 있고 그래요, 지금. 그래서 어, 지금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아직까지는 실내에 있다면 그닥 문제될 건 없어요. 그래서 물을 지금 시기에는 아주 충분히 주시고 하엽 정리해 주시고 하시고, 또 물을 충분히 주기 전에 이제 살균 살충을 하시는 게 좋겠죠. 살균 살충 하시면서 그리고 나서 이제 한 일주일 후에 물을 충분히 주시고 하셔가지고, 지금 앞으로 이제 십이월 달, 일월 달이 가장 추울 때인데 그 추위에 대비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여름에, 여름에 휴면했던 아이들이 좀 늦게 깨어나는 애들도 있거든요. 그런 애들은요, 꼭 물을 저면 관수를 해 주셔갖고, 지금은 아주 저면 관수에도 아무 상관이 없는 시기이기 때문에 저면 관수를 해서 그렇게 해서 깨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예쁘게 물이 들었던 아이가 아우 이제 물 좀 충분히 주라 그래서 물을 줬더니 지금 별로 그렇게 어, 예쁘지가 않아. 물이 빠졌어. 그거에 대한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왜냐하면 그 아이가 지금 이제 성장을 하느라고 그런 거기 때문에 조금 지나면 한 달 정도 지나고 나면 물이 들었던 모습 그대로 또 다시 돌아온다는 거, 어, 아셨으면 좋겠어요. 아우, 여기 오렌지의 일인가? 여기, 여기 이름을 지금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얘는요, 전에 저희 염소 있었잖아요. 염소들이 먹어서 이래요. <laughs> 염소들이 뜯어 먹었는데 꼭 그 위에서 이렇게 저기 적심한 것처럼 대에서 살겠다고 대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이 다육식물이요, 이 생명력이 그 병이 안 온 상태에서는요, 자기가 살겠다고 엄청나게 이렇게, 어, 재미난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른 거는 대에서 절대 안 나오죠. 근데 염소가 위에를 뜯어먹어서 이제 생장점이 없어지다 보니까 살겠다고 대에서 이렇게 지금 뽀글뽀글뽀글 이렇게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아우, 이거를 와서 막 뜯어먹는데 깜짝 놀랐어요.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가정에서 여름을 지나면서 이제 있었던 그 다육이와 저도 여름을 겪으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꾸며놨던 요 장소에서 지금 변화되는 모습, 또 무엇을 올 겨울을 맞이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얘기를 간단하게 여러분과 함께 시간을 가져보았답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는요 예뻐지는 시기예요. 그렇다고 해서 물을 줘서, 어, 색이 좀 빠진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지금 물을 충분히 주셔서 잠깐 물이 빠진 생-, 상태를 보시더라도 그걸 지나고 나면은 아주 또 예쁜 모습 금방 들어오니까요. 어, 물은 충분히 주시는 걸로 그렇게 기억해 주셨다가 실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다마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